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레스큐는 어떤 회사인지 회사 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저희 회사는 어, 평택 반도체 현장에 어, 안전 요원을 투입해서 안전한 현장을 유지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안전 요원을 투입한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삼성물산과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어, 현장이 워낙 넓고 많은 인원이 투입하다 보니 실제 자체 안전 요원으로는 현장 관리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들 안전감시단이 현장에 선발이 돼서 어, 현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인력 용역 시스템으로 운영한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인력을 보내는 구조에 있어서의 어, 회사에서 실무 교육 등등이 있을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삼성물산에서 어, 공사를 진행할 때 그 phase가 나눠집니다. 각 phase별로 안전감시단 업체들이 선정을 되고 그 선정된 업체들은 그 phase 구간에 안전요원들을 투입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노동부 산하 어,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을 해서 이십육 일 동안 교육시킨 인력을 지금 현장에 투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뭐 레스큐에서 자격 요건이라든지 뭐 있을까요? 아니 양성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지도 좀 알고 싶습니다.
음, 일단 저희가 노동부 산하 교육 프로그램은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짜리, 칠 일짜리, 삼 일짜리 이렇게 노동부에서 다 인가받은 교육 프로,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신규자는 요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사를 시키고 경력자에 한해서는 우리 현장 이 년 이상 경력 되신 분들에 한해서 현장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삼성물산을 말씀해 주셨는데 인력 투입되는 다른 뭐 회사들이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지금 삼성물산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렇게 두 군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 이 안전관리 인력을 지금 그 레스큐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그 기업체에서 진행하지 않고 외부에 이제 맡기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여기 레스큐가 좀 더 어, 전문 이런 회사들이 맡아서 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앞으로의 또 이 레스큐가 이런 시스템에 있어서의 계획이 있다면, 추가적인 좀 발전적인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분들 좀 추가 말씀 부탁드립니다.
모든 업체들이 어, 실질적으로 어, 지금 현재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어, 많은 기업들이 지금 생산보다는 안전을 우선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적응되어 있는 전문 인력들이 현장에 투입돼서 안전한 현장을 유지를 하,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들에게 용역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만의 특별한 장점이라면 지금 평택에서는 어, 교육과 그 다음에 인력 양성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프로그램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많은 인력을 지금 투입하고 있는데, 일단 평택에서는 뭐 감시단 업계에서는 지금 저희들이 어, 탑이라고 봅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그 큰 대기업에서 이 진행하는 공사 현장이라 해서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 드는데, 이런 전문 업체, 레스큐 같은 체계적인 전문 업체가 교육과 함께 자격을 인정한 상태에서 인력이 투입이 된다면 대기업에서는 아주 중요한 어, 부분일 거라고 생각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안전을 고민하는 기업들에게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대표님 말씀 부탁합니다.
예, 그 보통 예전 같은 경우는 안전에 투입되는 돈에 대해서 아깝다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저희도, 저희 나라도 이제는 중대재해처벌법도 지금 시행하고 있고, 그래서 생산보다는 안전이 최우선이다라는 걸 기업, 음, 경영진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뿐만 아니고 모든 안전감시단 업체들 통틀어서 어, 전문성을 띈 업체들을 좀 고용하셔갖고 안전한 현장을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네, 대표님. 레스큐가 고객들의 어떤 현장을 대신 지키는 그런 안전 파트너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